안녕하십니까, 울릉보이입니다. 오늘은 저희 개인장을 정리하다가 보수 지급 명세서를 하나 발견하게 되었어요. 이호봉이 찍혀있는 보수 명세서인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호봉이라면 저 초임 때 지금으로 오 년 전이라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때는 저도 이십 대였고 젊었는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국공립 보육교사의 어린이집 초봉에 대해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월급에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인터넷에 나와 있는 월급표 그리고 보육교사의 월급에 대한 글을 많이 찾아보셨을 겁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월급은 본봉입니다. 본봉은 호봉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조금씩 올라가더라고요. 처음 초임으로 시작하면 일 호봉 초임 월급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저는 군대에 갔다 온 것을 일 호봉 쳐주었고 그래서 초임을 이 호봉으로 시작했답니다. 이천십구 년 지금 현재 보육교사의 월급을 보면 일 호봉이 백팔십오만 육천 원이네요. 여기서 플러스 되는 수당들이 있습니다. 지역마다 수당의 차이가 있고 그런 부분을 생각하셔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또한 영아반, 유아반이 조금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플러스 되는 수당, 영아반 교사는 처우개선비, 평가인증, 도서벽지, 농어촌, 근무환경수당이 있고, 유아반 교사는 처우개선비, 평가인증, 도서벽지, 농어촌, 누리수당이 있습니다. 영아반 교사와 유아반 교사는 근무환경수당과 누리수당이 다르죠. 영아반 교사의 근무환경수당은 이십이만 원이고 유아반 누리과정수당은 삼십만 원인데 삼십삼만 원으로 올랐다고 알고 있어요. 플러스 되는 수당을 모두 더했더니 영아반 교사는 육십삼만 원이고 유아반 교사는 칠십사만 원입니다. 다른 부분은 똑같은데 근무환경수당과 누리수당에서 십일만 원 차이가 있어서 영아반 교사와 유아반 교사의 금액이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본봉과 플러스 되는 수당을 합하면은 월급이 나오겠죠. 영아반 초임 교사의 월급은 백팔십오만 육천 원 더하기 육십삼만 원은 이백사십팔만 육천 원이고, 유아반 교사의 초임 월급은 백팔십오만 육천 원 더하기 칠십사만 원은 이백오십구만 육천 원입니다. 여기서 공제해서 세금이 빠지게 됩니다. 저는 집도 차도 몸뚱이 빼곤 가진 것이 없는데 이십만 원 정도 세-, 세금에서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만 원을 하면 영아반 교사의 초임 월급은 이백이십팔만 육천 원, 유아반 교사의 초임 월급은 이백삼십구만 육천 원이네요. 하지만 저는 생각해요. 우리나라에서 아무리 모으고 모아도 내 집 마련하는 것이 어려운 현실입니다. 내 집도 뭐 차도 아무것도 없는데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는다는 것은 몸뚱이와 열정밖에 없는 저희는 그저 사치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물가 또한 비싸고 그 비싼 물가보다 더 비싼 물가가 섬의 물가더라고요. 세금은 계속 오르고 있으며 그리고 제가 가보지는 못했지만 민간 어린이집은 조금 더 열악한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열악한 환경과 힘든 현실 속에서도 항상 미소를 잃지 않고 사랑과 열정으로 아이들을 보살펴주는 우리나라 선생님의 월급, 저는 더 올랐으면 좋지 않나 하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울릉보이였습니다.